안녕하십니까. 달려라 우필아의 필목입니다. 오늘의 오밥은요, 이사야 삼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보라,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가 의뢰하며 의지하는 것을 제하여 버리시되 곧 그가 의지하는 모든 양식과 그가 의지하는 모든 물과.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자, 이 명제를 들으면 우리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아, 하나님은 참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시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하나님께서 주시는 좋은 것, 우리가 생각하는 뭐 흔히 돈도 많이 벌고 또 남들이 부러워하는 위치에 올라가고 또 신앙적으로도 신앙이 좋다라는 그런 이야기도 듣고 뭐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이렇게 성공한 사람이 되게 하시는 것, 그것이 좋은 것이다 라고 우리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또 모든 때에 이것을 다 주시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안 좋은 것을 주시나요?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자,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 하나님께서요, 이 남유다에게 가장 좋은 것을 지금 주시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것이 바로 일 절 말씀, 우리가 읽은 말씀인데요. 보라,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가 의뢰하며 의지하는 것을 제하여 버리시되 곧 그가 의지하는 모든 양식과 그가 의지하는 모든 물과. 네. 아니 목사님, 이것이 무슨 좋은 것입니까? 라고 이야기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그 모든 양식과 물을 제하여 버리겠다. 그러니까 없애겠다라고 하시지 않습니까? 사실 그 다음 이 절부터 또 무엇을 없애든지를 하나하나 이렇게 열거해 주시는데요. 이 절에 보면 뭐 용사와 전사와 재판관과 선지자와 복술자와 장로와 뭐 이런 것들을 다 없애시겠다라고 하십니다. 뭐 삼 절도 그렇고요. 사 절도 그렇고 계속해서 이 예루살렘과 유다에 내가 없앨 것이다 라고 하는 것들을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중에 가장 우리의 피부에 와닿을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가 읽었던 일 절 말씀에 있는 모든 양식과 물이 없으면 생존에 관한 문제이기 때문에 이것은 우리의 피부에 가장 와닿는 그런 제하여 버리면 불편하고 어려운 것을 넘어서서 생존의 위협을 받는 것이기에 확실히 알게 되는 그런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사야서 앞에서 말씀을 나눴지만 이 이사야서가 쓰일 그 당시의 배경에 대해서 나누었습니다. 어려운 자들을 학대하고요. 또 재판을 뇌물을 받고 굽게 하고, 또 고관들은 가난한 자들 것까지도 다 있는 것까지도 빼앗아서 자기 집에 들리는, 즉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와 사랑으로 하나님 나라가 왕이 되시는 주님의 그 말씀을 따라 통치함을 받는 그 나라를 세워야 하는데 전부 다 자기의 나라만 세우는 겁니다. 특별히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면서도 당시에 그 이방인들이 돈과 권세와 명예와 권력과 건강과 이런 것들을 다 준다고 하는 그 이방신들에게도 제사를 하는 이 남유다의 모습이 당시의 모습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는 이 생존에 필요한 양식과 물까지도 제하여 버리시겠다라고 하십니까? 그것이 바로 팔 절입니다. 예루살렘이 멸망하였고 유다가 엎드러졌음은 그들의 언어와 행위가 여호와를 거역하여 그의 영광의 눈을 범하였습니다. 자, 바로 이 이유 때문에 하나님은 생존에 필요한 그 기본적인 것까지도 다 없애시겠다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이 없애신다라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그냥 단순히 이놈들 하고 화가 나셔서 그냥 벌 주시는 것으로 끝나는 겁니까? 그것이 아니죠. 방금 우리가 읽었던 팔 절 말씀처럼 여호와를 거역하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민족으로 그 나라로 다시 세우시기 위해서 가장 피부에 와닿을 수 있는 생존의 문제인 그 양식과 물을 없애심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으로 만드시기 위해서 하시는 것 아닙니까? 자, 그러면 이 남유다 입장에서 보면 지금 하나님이 최고의 좋은 것을 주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우리 편에서는 힘들지만 그러나 그렇게 사는 것이 영생의 삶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양식과 물까지도 없애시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나라를 다시 세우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최고의 것으로 지금 남유다에게 행하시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지금 여러분이 어떠한 상황 가운데 어떠한 모습 가운데 있더라도 항상 말씀 앞에, 그래서 우리가 빛이 비추어질 때 내가 누구인지, 어떤 마음을 품고 있는지, 어떤 행위를 하고 있는지 그것을 돌아볼 때에 아, 지금의 이 모습이 하나님께서 가장 최고의 것을 주셨구나라고 고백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잘못된 것을 다시 메타인지를 통해서 알게 되고 그 행위를 끊어버리고 하나님께 돌아온다면 이 양식과 물이 없는 것이 오히려 복됐다라고 우리는 이야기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늘 말씀 앞에 거하시며 그 말씀 앞에 나를 반추하시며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자로 그렇게 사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떻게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그 영생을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그 선물을 받게 될 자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늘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말씀 앞에 거하게 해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어떠한 형편이든 그래서 감사 찬양 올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으로 승리하세요. 필목이었습니다. 끝.